측정값을 보정하는 것은 이 계수기에서 측정값을 실제 방사능으로 변환하는 것입니다. 이 계수기의 측정값은 보통 counts per second 혹은 counts per minutes로 표시한 데 반해 방사능은 베큐렐과 같은 실제 방사성 동위원소 입장에서 방출하는 개수를 단위를 사용하고, 보통 counts라는 단위를 쓰는 것들은 다 계측기 입장에서 계산하는 측정하는 값을 표시합니다. 이 측정 계측기의 측정값의 보정 방법에는 먼저 절대 측정법으로 정입체각법, 2π 혹은 4π 계수법, 베타감마 동시계수법이 있습니다. 한 개씩 살펴보면 외부 방사선의 영향이 미치지 않게 차폐한 환경에서 이 선원이 방사선을 방출하면은 이 GM 튜브로 이 방사선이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이때 방해하는 요소를 모두 이렇게 보정인자를 곱해가지고 측정값을 이 측정값에서 이 GM 튜브의 측정값에서 이 선원의 방사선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베타선 실효 측정을 위해서 단창형 GM 계수관을 쓴 이유는 단창형 GM이 이 다른 부분은 막혀 있지만 앞부분은 얇은 판으로 되어 있어서 이 한 면으로는 쉽게 방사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GM 계수관을 쓰는 반면에 알파 측정 시에는 이 GM 계수관으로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알파 측정이 가능한 표면 장벽형 반도체 검출기나 ZnSAG를 사용합니다. 이 밑에 있는 수많은 보정인자를 한 개씩 살펴보면 먼저 기하학적 효율, 이건 이 선원이 모든 방향으로 방출하는 이 방사선 중에 어느 비율이 이 방향으로 향하는가 라는 부분이 이 기하학적 효율입니다. 그러니 이걸 구하는 방법은 입체각 4파이 중에 과연 이 각도가 얼마인가를 가지고 계산하게 됩니다. 바로 GM 계수관의 창 그리고 공기에 의해서 어느 정도의 방사선은 차폐가 될 것입니다. 즉 여기에서 방출된 방사선이 이 단차형 GM 계수관의 창 부분과 이 사이에 있는 공기에 의해 차폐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보정해주는 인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선원의 자기흡수 및 산란, 즉 이 하전 입자 같은 경우는 선원이 있을 때 선원 안에서 발생되는 방사선이 자체 차폐가 되거나 자체 산란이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하전 입자, 베타선을 방출한 경우는 실제 아무리 선원이 두껍더라도 이 바깥쪽 부위에서 방출되는 방사선은 대부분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지만 뒷부분에서 나오는 방사선은 일부가 차폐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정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비전리가 더 큰 알파 측정 시에는 이 값이 자기흡수 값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흡수 값이 증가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산란은 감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알파 같은 경우 더 특히 가장 표면에서 나가는 방사선만 실제 측정이 가능하며 이 뒤쪽에 있는 방사선은 거의 측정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원 자체에 차폐가 되기 때문에. 후방산란 보정인자는 원래 이렇게 가는 방사선만 측정돼야 되는데 이 선원의 지지구조물, 선원을 공중에 띄울 수 없으니까 어떤 지지구조물을 놔뒀을 건데 이 지지구조물을 막고 반사되는 일부 방사선에 의해서 계수율이 증가되는 걸 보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파 같은 경우는 후방산란이 거의 없으므로, 왜냐하면 이 자체가 흡수를 해서 충돌해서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후방산란이 없으므로 이건 무시가 됩니다. 이 후방산란은 베타선에서 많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분해시간 보정인자, 분해시간 혹은 불감시간으로 표현하는데 이 방사선 계측기 특성상 가지고 있는 불감시간에 의한 차이를 보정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보정인자와는 다르게 이것 자체만으로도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산식 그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계수율과 그 분해 시간의 곱을 1에서 뺀 값이 보정인자이다 라는 개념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계수관의 본질적 검출효율. 계수관에 방사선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모두 반응하는 게 아니라 하전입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나가다가 모두 반응을 하고 하지만 감마선은 투과력이 크기 때문에 일부만 반응하고 에너지가 빠져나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정하기 위한 게 이 계수관의 본질적 검출 효율입니다. 그러나 하전입자나 특히 그 알파선 같은 경우는 그 비전리가 크기 때문에 에너지가 빠져나가지 않고 모두 수집이 되므로 1에 가까워집니다. 다중계수 보정인자. 이건 기계 특성상 한 개의 방사선이 들어왔지만 두 개로 잘못 출력을 만든 경우 이 값을 보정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건 원래 GM 계수관 특성이 자체적으로 소멸가스를 가지고 있지만 이 소멸가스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경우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절대측정법 중에 정입체각법에 대한 거였는데 이제는 절대측정법 중에 2파이 혹은 4파이 계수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2파이나 4파이 계수법은 선원을 계수관 자체에 집어넣어 버려서 이렇게 넣어버려서 이게 2파이 같은 경우 2파이의 샘플인데 어느 방향으로 방사선이 나가더라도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전자가 전극에 수집이 되도록 만든 것입니다. 방사선을 방출하는 시료를 계수관 내에 삽입해버리기 때문에 여러가지 보정인자가 모두 무시돼 버립니다. 이 2파이 계수관은 이런 형태고 4파이 계수관은 밑에도 측정이 가능한 따라서 이렇게 방출되는 방사선도 측정이 가능한 게 4파이 계수관입니다. 여기서 2파이와 4파이는 모두 입체각을 설명한 겁니다. 기하학적 효율은 2파이의 경우 절반만 들어가지만 4파이는 모두 수집이 되기 때문에 2파이는 0.5 값을 갖게 됩니다. 즉 여기서 1이 의미하는 건 이 보정인자가 무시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시료가 계수관 안에 삽입되기 때문에 창이 존재하지 않고 공기에 대한 흡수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모두 무시됩니다. 선원의 자기흡수와 산란은 여기에서도 유효하기 때문에 보정이 다 됩니다. 후방 산란은 2파이의 경우 한쪽 방향으로만 선원을 받기 때문에, 방사선을 받기 때문에 그 지지대가 필요해서 보정이 필요하지만 4파이는 그것조차도 필요가 없습니다. 분해시간 보정인자도 이 선량률이 낮을 경우에는 무시됩니다. 계수관의 본질적 검출 효율 또 알파 베타의 경우는 무시됩니다. 왜냐하면 비전리가 높기 때문에. 다중계수에 의한 보정인자 역시 기계가 정상 상태의 경우에는 무시됩니다. 따라서 아까 표시됐던 이 복잡한 그 보정인자 중에 무시되는 걸 빼버리면 2파이의 경우 이 기하학적 효율 0.5와 이 선원에 대한 것과 후방산란 두 개만 남고, 4파이 계수관의 경우 선원에 대한 것만 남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계수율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절대 측정법 중의 하나인 베타감마 동시계수법입니다. 이 방법은 베타와 감마를 동시에 방출하는 핵종에서만 측정이 가능하고, 이 베타와 감마를 동시에 측정해서 붕괴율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즉, 방사능을 직접 재는 방법입니다. 이 구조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 선원이 있고 이 선원에서 방사선이 방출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방사선은 베타와 감마가 섞여 있는 겁니다. 먼저 베타선 측정을 위해 GM 계수관을 안쪽에 설치를 하고 감마선 설치를 위해 바깥쪽에 NaI 섬광계수관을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 이 방사선이 지나갈 때 한 분계마다 베타 감마가 동시에 나가기 때문에 이 한 번 나가는 방사선에서 베타선 카운트 출력과 감마선 출력 카운트가 동시에 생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베타도 측정을 하고 감마도 측정을 하고 이 양쪽에 동시에 펄스가 지나가는 것을 세는 동시계수기도 세가지고 이 세 개의 값으로 이런 계산식에 넣어서 방사능을 측정합니다. 즉 베타 감마 여기서 나온 값분의 여기서 나온 값 곱하기 여기서 나온 값의 곱. 이 문제 역시 단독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식을 외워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베타 감마 동시계수법의 특징은 검출기의 검출 효율이 무시되고 검출 효율과 아무 상관없이 방사능의 절대 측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2013년 기출입니다. 방사능의 절대 측정법은 정입체각법, 2π, 4π 계수법, 베타감마 동시측정법이 있습니다. 2012년 기출 초당 S개의 입자를 방출하는, 즉 방출률이 S인 단일 에너지 점선원에 대한 검출 효율을 구하시오. 자, 이걸 구하는 방법 중에 먼저 그림으로 보면은 점선원이 있고 이렇게 검출기가 있는데 이 선원에서 초당 S개의 방사선을 방출하게 되면은 먼저 이 참계수율과 입체각, 보정계수를 이용해서 값을 만듭니다. 최초에 여기서 나가는 방사선의 개수는 현재 S만큼의 방사선이 나오고 있는데 검출 효율을 구하기 위해서는 실제 측정되는 참계수율을 이 측정되는 계수율을 실제 방출률로 나눈 값이 검출 효율입니다. 즉 다시 설명하면 100개의 방사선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5개가 측정이 됐다 라고 하면은 측정 효율은 100분의 5가 됩니다. 즉 S분의 참계수율 타우로 가지고 이렇게 계수율을, 검출 효율을 계산합니다. 그런데 특성이 이 모든 방향으로 나가는 이 모든 방향으로 나가는 이 방사선 중에 이 각도로 가는, 이 입체각으로 가는 방사선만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검출 효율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입체각, 이 부분에 해당하는 입체각 오메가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 관계된 모든 상수들은 이 F라는 보정계수로 하나로 통일시킬 수가 있는데, 보정계수의 특성상 이건 어차피 숫자이기 때문에 분자에 있으나 분모에 있으나 상관이 없습니다. 즉, 이 값을 찾으면 되는데, 이렇게 F가 어디 있는지 상관없이 이 구도만 가지고 있는 값을 찾으면 됩니다. 2010년 기출 베타선과 감마선을 동시에 방출하는 방사선 동위원소의 방사능 측정법, 동시계수법을 측정하는 공식은 동시 측정한 값분의 각각 측정한 값의 곱, 이건 외워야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방사능의 측정 방법은 절대 측정법이라고 해서 그 선원 자체만을 가지고 어떻게 측정해서 그 선원에 대한 방사능을 측정할 것인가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했는데, 실제 현장에서 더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상대 측정법입니다. 명칭은 상대 측정 혹은 비교 측정이라고 하는데, 이미 방사능을 알고 있는 표준 선원을 가지고 이용해 가지고 검출기를 교정한 다음에 이에 대한 상대치를 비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미 방사능이 100이다 라고 확실히 알려진 그 방사능에 대해서 계측기를 이용해서 측정을 했더니 만약에 90이 나왔다 라고 하면은 이 계측기는 정확한 값을 내기 위해서는 출력값에다가 어떤 값을 곱해서 100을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 값은 90분의 100이 될 거고, 대략 1.1 정도 되는 값이 들어가야 될 겁니다. 이렇게 구해진 값을 교정상수라고 해서 이 계측기의 고유 특성으로 알고 있다면은 이후에는 이 표준선원이 없더라도 모르는 미지의 선원을 측정을 하더라도 측정값에 1.2를 곱하게 되면은 정확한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알고 있는 선원을 이용해서 상대적인 값을 비교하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측정 방법을 상대 측정 혹은 비교 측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설명한 이 개념, 여기서 이렇게 접근한 방법대로 구하는 방법이 이것이고, 여기서 말한 이 값, 이게 바로 이 교정상수, 그리고 이렇게 접근한 게 이 곱셈 값입니다. 물론 이렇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기하학적 배치, 형태를 동일하게 하고 기하학적 배치를 동일하게 해버리면은 훨씬 더 이 변수가 적어지기 때문에 접근 방법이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정입체각법에서 나왔던 수많은 보정인자들, 그 값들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간단한 방사능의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상대 측정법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방사능 측정 방법에서 정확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은 먼저 배경 준위를 낮추면은 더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고, 또 시간을 길게 하면은 정확도가 향상됩니다. 그리고 효율을 올리거나, 그리고 파고 선별비를 이용해서 잡음과 신호를 구별하는 방법, 다 공통적으로 어떤 개념이냐면은 측정기 입장에서는 항상 신호와 잡음이 들어오는데, 신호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확도가 올라가고, 잡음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잡음이 내려갈수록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신호를 올리고 잡음을 내리는 방향으로 정확도를 향상시키는데, 배경준위는 잡음에 포함되기 때문에 낮춰야 되고, 시간을 길게 하면은 보통 잡음보다는 신호가 많기 때문에 비율은 같더라도 절대적인 신호량은 더 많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길게 하고 효율을 상승시키면은 당연히 잡음보다 신호가 많이 들어올 것이고, 파고 선별기를 이용해서 잡음과 신호를 구별해서 잡음을 없애면은 역시 신호가 더 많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2014년 기출문제, 검출기의 효율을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어진 값은 카운트 값이 주어진 게 아니라 1MeV의 에너지가 입사돼서 이런 광자가 생성됐다라고 에너지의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입사된 에너지와 검출기에서 검출한 에너지의 비율을 가지고 어느 정도의 효율로 검출기에서 이 에너지를 받아들였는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여기서 MeV 단위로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MeV 단위, 여기서는 파장과 개수의 단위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걸 공통적으로 일단 여기서는 MeV, 그러니까 전자볼트 단위로 통일을 시켜서 비교를 하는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는 전자볼트 단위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값만 전자볼트 단위로 변환을 시키면은 질량이 없는 파동의 에너지를 구하는 방법은 E는 한우 이 방법을 사용하면 되고, 실제로 계산에 사용하는 공식은 이 공식이 사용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값은 프랑크 상수이고 이 값은 빛의 속도, 이 파장은 나노미터이기 때문에 미터 단위로 집어넣으면 모든 값이 사라지고 줄 단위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구해진 한 개 광자의 에너지를 줄 단위로 구했으니 전체 2만 개를 곱하게 되면은 생성된 모든 광자의 에너지 합이 되고, 이걸 다시 비교를 위해서 전자볼트 단위로 바꿔주면 이렇게 전자볼트 단위로 생성된 광자의 총 에너지가 계산됩니다. 즉, 이 값과 이 값을 비교만 하면 됩니다. 입사된 에너지분의 이렇게 변환된 검출기에서 변환된 에너지의 비율을 계산하면 이렇게 됩니다.
2013년 기출 역시 계측 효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선원의 무게가 주어져 있고 측정값은 CPM의 단위로만 주어져 있습니다. 즉 무게를 가지고 측정값을 비교하라는 건데, 여기서 그 RI 시험에서 무게와 관련된 모든 문제는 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게 됩니다. 즉 이 무게를 이용해서 방사능을 구한 다음에 이 전체 방사능 중에 몇 개가 측정되었는지를 가지고 효율을 구하는 겁니다. 출력 계측 개수가 개수이기 때문에 역시 방출 개수에 방출되는 개수를 구해서 그 숫자와 숫자를 비교하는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자, 무게를 가지고 무게가 나왔을 때 항상 적용되는 이 공식을 이용해서 방사능을 구하는데, 람다는 이 반감기분의 ln2로 접근을 하고, 여기서 절대 0.693을 쓰지 말고 ln2 값을 쓰고, 단위가 지금 여기서는 지금 CPM으로 주어졌는데 이 시간을 일단은 통일하기 위해서 연, 일, 시, 초까지 접근했습니다. 방사능, 즉 베크렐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초로 바꿨고, 이거에 대해서 이 n에 해당하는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주어진 무게를 원자 양을 이용해서 몰로 바꾼 다음에, 이건 몰의 정의입니다. 1몰은 원자량 그람수이다. 다시 이 몰 개수를 아보가드로의 수, 모든 그 물질의 1몰은 아보가드로의 수만큼 존재한다 라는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접근해서 결국은 개수 n을 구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은 A는 람다이라는 공식을 이용해서 람다와 n을 곱해서 방사능을 구한 겁니다. 단지 람다의 단위 통일, 그러니까 람다가 필요할 때 이 붕괴상수를 주어지는 경우는 별로 없고, 반감기가 주어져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반감기를 붕괴상수로 바꾸도록 유도하는 방법이고, 이 n이 필요할 때도 n이 주어지는 경우는 없고 무게가 주어져서 이 무게를 개수로 바꾸는 절차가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는 몰 농도에 대한 개념과 아보가드로의 수라는 개념이 거의 대부분의 문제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걸 곱하게 되면은 이렇게 방사능이 베크렐 단위로 구할 수가 있고, 단위 통일을 위해서 시간 단위로, 분 단위로 바꿔주면 이렇게 값이 나옵니다. 이 값은 라돈에서 나오는 방출률, 그리고 이 값은 측정값, 이 두 값을 비교해서 비율을 구하게 되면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